네, 오늘 알려드릴 것은 이제 리액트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거. 제가 그 제 강좌 질문에서 자주 나오는 것들, 예, 하도 자주 나와서 제가 맨날 이거 타자치기 귀찮다, 답변 달기 귀찮다 하는 거는 계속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고 있는데요. 요거, 예, 제가 오늘 알려드릴 주제 엄청 질문 많이 하세요. 급하신 분들을 위해서 먼저 알려드리자면 component 바깥에서 절대 let 쓰지 말라. 요거 알려드리려고 한 거예요. component 바깥에서 let 쓰지 마라. 이게 어, 간단한 거에서는 이런 실수 자주 안 하시는데 복잡해지는 경우, 복잡하고 또 여러 명이서 협업을 하는 경우에 꼭 component 바깥에다가 let을 선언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let 뭐 a는 일 뭐 이런 식으로 하고 뭐 이거 export해서 뭐 딴 데다 가져다 쓴다든지 요런 경우가 있는데 예, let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이건 돼요. const는 돼요. 반대로 const는 쓰셔도 되는데 let은 쓰시면 안 됩니다. 요거를 제가 오늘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방금 예, 간단한 예제를 준비를 해봤는데 요거를 보시면 왜 쓰면 안 되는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한 games라는 component, 예, 요거 이름은 그 신경 쓰지 마시고 games 안에 never do that이라는 component가 있어요. 자식 component죠. 여기 가보면 이렇게 제가 카운트를 이렇게 바깥에다가 선언을 해놨습니다. let 이렇게. 그래서 제가 많이 받았던 질문 중에 어 선생님, use state 말고 그냥 밖에다가 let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로 예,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나요? 이런 질문을 엄청 많이 받았어요. 근데 요거 지금 이 코드 자체는 엄청 말도 안 되는 코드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요게 이런 use state들이 엄청 늘어나다 보면 예, 좀 지저분해지거든요. 예, use state들이 늘어나다 보면 예, 몇 가지 변수들은 그냥 이렇게 밖에다가 let으로 선언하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코드 간단히 보시면 여기 저희가 카운트가 일부터 시작해요. 예, 카운트 일부터 시작하고 이 div를 클릭할 때마다 카운트가 여기 일씩 늘어나죠. 예, 일씩 늘어나서 이렇게 화면이 바뀌는데 지금 이렇게 하면 use state, 예, use state로 상태를 관리하지 않아도 제대로 이렇게 늘어나요. 그래서 제가 React 강좌할 때 데이터는 무조건 state에 담아라 그렇게 알려드리는데 꼭 탐구심이 강하신 분들이 이렇게 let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어, 이거 let으로 해도 되는데 왜 꼭 그 use state 써야 되나요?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여러분들 혹시 이거에 반박하실 수 있는 분 계신가요? 이렇게 밖에다가 let 해놓고 그냥 이러고 뭐 이런 식으로 set count 이 정도만 쓰면 use state 이 state 안 써도 이렇게 돼요.
예, 똑같이 상태 관리 됩니다. 여러 개여도 다 돼요. 여기다가 똑같이 하면. 그래서 이거에 함정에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만약에 어떤 분이 딱 이렇게 해도 되는 거를 발견했다. 그러면 주변 그 친구들한테도 알려주더라고요. 이거 useState 이렇게 안 하고 나중에 뭐 state 많아지면 막 이런 식으로 귀찮게 하지 말고 밖에다 let 빼서 여기다가 변수 만들어서 여기 화면 re-rendering 되게만 한번 trigger 해주면 된다. 그렇게 막 잘못된 정보를 전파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게 운이 좋으면 평생 이렇게 해도 문제가 없을 수 있는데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예, 왜 이걸 쓰면 안 되는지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정석적인 방법은 이렇게 밖에다 빼는 게 아니라 예, 여기, 여기다가 카운트를 선언하는 거죠. 카운트 선언하고 여기서는 예, 화살표 함수 이렇게 사용해서 기존 카운트에다가 일 더한 거를 반영해라. 요게 정석적인 방법이죠. 이렇게. 네, 똑같아요. 어차피 제가 방금 전 거랑 예, let 쓰는 거랑 state 쓰는 거랑 똑같게 제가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근데 제가 아, 지금 좀 아쉬운 게 더 좋은 예제를 제가 생각을 하지 못했는데, 왜냐면 그 실제 예제와 비슷하게 하려면 더 복잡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게 좀 아쉽긴 하지만 요렇게 밖에다가 선언하면 안 되는 이유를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never do that이 component를 여섯 개를 만들었다고 해볼게요. component 여섯 개. component 여섯 개 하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오죠. 이게 맞죠? 네, never do that 다시 돌아가서 원래 정석대로 하면 요게 정석대로 정석대로 하면 다 개별로 동작하죠. 개별로 이렇게 다 개별로 동작하죠. 왜냐하면 여기 state는 다 이 각각의 component들의 그 종속된 거기 때문에, 귀속된 거기 때문에 이렇게 아무리 여러 번 써도 뭐 서로 공유가 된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never do that의 카운트가 따로 있고 얘의 카운트가 따로 있고 얘의 카운트가 따로 있고 다 따로따로잖아요. 근데 만약에 요거를 let i는 일 이렇게 해서 카운트를 하죠. 카운트. 네. 요 부분은 그냥 화면 re-rendering 하기 위한 그냥 일종의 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let을 바깥에 빼잖아요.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 네. 뭐 이상하죠? 원래 일씩 각각 증가해야 되는데 그 숫자들이 서로 다 공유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초보자들이 많이 하는 실수, React에서 초보자들이 많이 하는 실수가 바로 이겁니다.
let을 바깥에 빼는 거. 이거 지금 예제가 너무 간단해서 이거 let을 바깥으로 빼는 사람이 어디 있어라고 하실 수 있는데 빼는 사람이 진짜 있어요. 여러분이 혼자가 아니라 팀이면 바깥에다 빼서 뭔가를 하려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기억해 두세요. 이걸 하면 얘가 공유가 돼버린다. 근데 문제가 요거를 왜 많이 착각을 하느냐, 이게 단순히 봤을 때는 공유된다는 게 잘 안 보여요. 그리고 실제로 저희가 이 never do that이라는 자식 component를 여러 번 쓸 때 요거 전부 다 이렇게 하면 다 별개로 동작한다고 저희가 이렇게 배워왔기 때문에 뭔가가 공유될 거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 했을 텐데 요거 그냥 let 쓴 거 하나 때문에 전부 다 공유가 돼버리거든요. 그 이유가 뭘까요? 이거는 자바스크립트와 관련된 거예요. 예, 요 이유를 알려면 자바스크립트를 좀 알아야 되는데, 이래서 React 배울 때도 자바스크립트 기본 원리를 좀 잘 아셔야 됩니다. 코드가, 코드는 위에서 아래로 실행되거든요. 비동기가 아닌 이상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순서대로 실행이 돼요. 그래서 처음에 import react하고 import never do that 이걸 했을 때 예, 요거 실행할 때 요거 코드 한번 싹 이렇게 보거든요. 자바스크립트 실행기가 이렇게 코드를 싹 한번 봐요. 그 다음에 얘를 다시 실행을 해요. 그때 let count를 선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let count가 이미 먼저 선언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 games는 나중에 예, 호출이 되겠죠. games는 어디서 되냐면 여기서 React DOM render에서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변수 카운트는 먼저 선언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React DOM render 할 때 여기서 이제 never do that 이 component들이 쫘르르르 제이에스엑스가 component로 바뀌겠죠. 그때 문제가 이게 사람들이 많이 착각하는 거는 요걸 통째로 component로 만든다고 착각을 할 텐데 그게 아니에요. 요 코드를 component로 만들 때는 통째로 만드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이 never do that만 만듭니다. never do that 여기죠. 여기까지만 만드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매번 만들기 때문에 여기 안에 있는 코드들은 예, 서로 간에 공유가 안 돼요. 매번 새로 만든 거기 때문에. 근데 이 카운트는 언제죠? 카운트는 게임 이거 호출하기도 전에 여기서 이미 선언이 됐어요. 선언 언, 얼마나 됐죠? 딱 한 번 됐겠죠. import 딱 한 번 했으니까 딱 한 번 여기 let count 선언되고 그 다음에 never do that만 요것만 이 함수만 여섯 번 부른 셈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하나밖에 없고 얘는 여섯 개니까 당연히 얘를 공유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거 여기다가 let을 빼면 카운트가 공유되는 전혀 생각지도 못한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 중 하나가 여기 const를 썼을 때는 문제가 없다. 왜 const를 썼을 때는 문제가 없을까요? 요것도 생각을 해보세요. 사실 const는 원래 const도 똑같은 문제가 있어요. const도 똑같이 전부 다 얘네들한테 공유가 됩니다. 이제 아셨죠? 여기 function 바깥에다가 뭔가를 선언하면 그 같은 component끼리 전부 다 공유가 되기 때문에 예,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근데 const는 다행히 문제가 그렇게 되진 않는 게 const는 한 번 이렇게 하면 이 값을 못 바꾸잖아요. 여기 일이면 이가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평생 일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 같은 걸 공유하더라도 예, 어차피 항상 똑같은 값이니까 이렇게 공유하더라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const는 문제가 안 되는데 let을 하면 이제 아까처럼 서로 component 여섯 개가 있으면 막 서로 간에 바꿔대고 막 이래가지고 아까 보여드렸던 요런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예제가 솔직히 너무 간단해서 이게 좀 아쉬운데 실제로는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에서 실수 안 해요. 예, 항상 응용을 잘 하셔야 되는 게 이렇게 막 쫘르르 나열되어 있는 상황이면 예, 여러분들도 막 눈치를 채실 수가 있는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never do that이 있고 여기에 또 뭐 other component 이런 식으로 또 다른 component가 있어요. 또 다른 component가 있고 또 다른 component는 뭐 예, 귀찮으니까 그냥 같은 파일에다가 선언을 할게요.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games component가 있다고 하면 그 안에 never do that과 other component가 있는데 알고 봤더니 other component가 그 안에서 예, never do that이란 component를 똑같이 사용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네, 요거는 이제 살짝 더 디버깅하기 어렵겠죠. 왜냐하면 겉으로 보기에는 뭔가 여러 번 쓰이는 게 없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이 never do that 계속하면 여기 depth가 다르더라도 서로 간에 공유가 되고 있죠. 카운트가. 그래서 실제로는 더 복잡할 거예요. 훨씬 더 코드가 멀리 멀리 떨어져 있을 거예요. never do that은 여기 있는데 다른 never do that은 뭐 저쪽 어디 코드에 있다거나. 그래서 두 눈으로는 확인 안 되는데 희한하게 저렇게 엄청나게 멀리 떨어진 두 코드가 같은 값을 자꾸 공유하는 희한한 버그를 발견하게 되거든요. 이러면 좀 감이 오시나요? 실제로 어떤 버그가 발생할 수 있는지. 제가 이 코드로는 오늘 예제로는 도저히 설명을 할 수가 없는데 어쨌든 진짜 이 component 두 개가 같은 component인데 엄청 멀리 위치해 있더라도 같은 값을 자꾸 공유하는, 그러니까 이제 디버깅이 안 돼서 엄청 황당해 하는데 대부분의 원인은 이렇게 바깥에 뺀 거, 그겁니다. 그거 바깥에 뺀 거. 요거 뭐 scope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Scope 이슈. 그리고 여기 let count 선언하는 시, 그거와 예, 선언과 호출의 시간 간격이 있거든요. 선언과 호출의 시간 간격이 있는데 선언은 항상 둘 다 선언은 바로바로 하죠. 이 never do that 제이에스엑스가 실행되는 순간 예, 선언은 바로 하는데 얘는 선언은 바로 하지만 예, 호출을 나중에 하기 때문에, 호출을 나중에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가 있다. 그래서 같은 코드, 예, 같은 화면에 있는 코드지만 호출되는 시간, 예, 그런 게 다를 수 있다. 요거를 염두에 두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코드는 여러분이 눈으로 보는 건 항상 투디죠. 이렇게 평면, 그 뭐 도화지에다가 글자 써놓은 그런 건데 실제로 그 돌아가는 거는 쓰리디예요. 쓰리디. 입체적으로 실행되기 때문에 요거를 그 머릿속에 어떻게 잘 쓰리디화 하느냐가 여러분들이 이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실제로 실행을 하지 않아도 머릿속에서 돌려볼 수 있느냐 없느냐 그거를 결정짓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 조심하시라고 제가 오늘 찍어봤습니다. 혹시나 그 유튜브 댓글에다가 진짜 이런 거, 이런 거 경험을 했다, let 이렇게 바깥에 빼려고 했는데 제 영상 보고 안 뺄 수 있었다, 이거를 알려주시면 제가 또 추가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코드도 별로 좋은 코드 아니에요. 네, component 두 개를 같은 파일에다가 넣는 것도 좋은 코드가 아니겠죠. 물론 component는 대부분 다 이렇게 const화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문제는 생기지 않는데, 그래서 이런 습관을 잘못 들이면 안 좋은 거예요. 예, 한 번 이렇게 습관을 잘못 들이기 시작하면 어? 이렇게 해도 문제 없었는데 하면서 자꾸 여기다가 뭔가 이게 const만 이렇게 계속 추가하면 좋은데 중간에 let 하나씩 이제 넣다 보면 나중에 걷잡을 수 없는 문제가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한 파일에다가는 하나씩, 그래야 이렇게 전역 scope로 공유되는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또 그 많이 질문 들어오는 부분, 그리고 어려운 부분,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 있으면 제가 종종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 네, 여기까지였습니다.